아, 저기 뭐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아들이 녹번동 삼성 래미안 살고 있는데요.
네. 네.
예, 우리 며느리는 저기 신분당선 타고 저 양재동 끝자락에 직장이 있고요.
네. 네.
저희 아들은 이제 서대문인데 지금 이거를 팔아가지고 조금 상급지나 뭐 조금 거주 겸 투자로 한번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전화드렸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연락 잘 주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거주를 북한산 래미안에 하고 계시는 거고
네네. 아니요, 녹번동 삼성 래미안.
녹번동에 래미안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시는 거고 직장이 한 분은 양재동, 한 분은 서대문이어서 이걸 좀 매도한 후에 그래도 조금 더 편한 곳으로 그리고 상급지로 이사를 가보면 어떨까 한번 차근차근 계획 세워볼게요.
네, 삼성 래미안. 네네. 네, 네네.
대표님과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자녀분들은 결혼하고 이렇게 출가를 했는데도 자나깨나 우리 부모들은 자녀 걱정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예, 뭐 우리가 나이가 100살이 돼도 자녀 걱정할 거예요. 80살 아들한테 너 이렇게 살아라 하고.
예, 애들이 자꾸 저희들한테 그냥 이렇게 상담을 하니까 제가 네네.
예. 예. 그걸 자식들이 그 고마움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요즘 애들은 삼강오륜이 깨져가지고 어른들을 갖다가 무슨 말 하면은 뭐 꼰대라는 둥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참 그런 진짜 사회가 풍토가 우리 어렸을 때 이게 나라가 발전했잖아요.
알겠죠, 뭐. 네, 네,
나라가 발전된 그 원동력이 뭐예요? 가정이 편안했고 가정들이 합심했잖아요.
네,
요즘 합심 안 하는데 우리 사모님 가정을 합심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네.
서대문과 양재동 사이고요.
네.
지금 현재 녹번 쪽에 삼성 래미안 살고 있는데 녹번 쪽 아파트 가격이 올라요? 잘 많이 올라요? 덜 올라요?
아니, 안 오르는 것 같아요.
항상 덜 오르죠?
네,
이럴 경우에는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아파트에서만 살려고 하지 말고요.
네,
아파트 좋은 지역 상급지 가가지고 아파트들 지역에 재개발을 사거나 아니면 좋은 지역에 재건축 아파트 사시기 바래요.
네,
올 7월부터 재건축 나름대로 규제 많이 풀어줘서 갈 것 같아요.
네네.
그런데 지금 녹번 삼성 아파트 가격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매각이 어려워요. 그래서 매각 이후에 지구 선정을 하셔야 되는데 다른데 월세를 살더라도 일단 매각부터 하라고 하세요.
예. 아, 예, 그러려고 지금 집을 내놨어요, 지금.
예, 예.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전국에서 거래량이 지금 현재 없기 때문에 매각이 안 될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매각을 하고 돈 대출 아드님 보고 얘기하세요. 대부분 투자 안 하는 사람 대출을 굉장히 무서워해요.
네.
그리고 대출 무서워하지 말라고 하세요. 옛날에 엄마 땐 2006년, 7년, 2년에는 이자가 6에서 8%였는데도 대출 받아서 샀다 이렇게 해주세요. 왜? 화폐 가치 하락이 더 많이 이루어져요. 지금 금값 한 돈에 얼마예요? 문재인 정부 때 2017년, 18년 때 한 돈에 금값이 18만 원 했거든요.
네.
지금 금값이 지금 현재 오늘 지금 금값이 얼마예요? 한 돈에 50만 원이 넘어요.
아,
놀랬죠?
네.
그러니까 금값이 2배 반 올랐잖아요. 화폐 가치가 2배 반 떨어진 거거든.
네네.
가장 힘든 게 뭐냐면 은행에다가 돈 갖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우울해요. 이해 가셨어요?
네네.
그래서 일단 가격이 오르는 지역으로 갈아타는 게 중요하니까 제가 지금 팔고 아드님이 돈은 신용상태라든가 갖고 있는 돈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네네.
다만 녹번에서 지금 이렇게 가격이 거래가 안 돼서 싸게 살 수 있을 때 상급지로 갈아타라.
네. 네. 네.
이게 중요한 명제인 것 같아요.
네.
아셨죠?
네네.
지금은 금액을 내가 몰라서 그러는데 일단 금액을 안다고 봤을 땐 일단 뭐 제가 봤을 때 팔고 그나마 가격 오르면서 할 만한 데가 지금 현재 양재와 서대문 사이에는 요 사이에 동작구 또는 관악구 봉천동 쪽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봉천동이요?
예, 예.
네.
봉천동에 아파트는 관악현대 아니면 저기 재개발 입주권으로는 봉천 413 구역 또는 봉천 14구역 이게 되게 좋아요. 한 8, 9억이면 살 수가 있을 거거든요.
아, 네네.
임시 한 3, 4년, 4, 5년은 어떻게 하면 된다? 월세 살면 되는 거예요. 월세 이자 걱정하지 말라고 하세요.
네.
대출 이자 내듯이 하면 되는 거니까.
네. 네.
가격 많이 오르면은요 행복해요. 여기 보시면 전부 서울과 이렇게 쭉 봤을 때 용산이 강서구와 강동구 사이에 2분의 1로 용산이거든요. 강북으로는. 한강 이남으로는 사당동과 방배동이에요.
네.
바로 옆에 동작구 봉천동이 있거든요.
네네.
사당동, 상도동도 있는데 상도동은 좀 비싸요. 돈만 있으면 상도동도 괜찮거든요.
네, 사당동도 얘기하던데요.
그래서 예, 하여간에 사당동은 비싸니까 한번 금액에 맞춰보고 얼마인지 모르니까 매각하거나 아니면 다음 주 수요일 날 세미나가 있으니까 월차 내고 한번 같이 엄마랑 오시기 바랍니다.
사당. 네. 네. 네.
아셨죠?
네네. 네네.
네, 하여간에 일단 매각 먼저 하시고 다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